아, 근데 아까 난 크로스 카운터 요거 좀 궁금했어 아까. 이거 서드 맵인데 요거 얼마나 좀 그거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뭐야, 아, 뭐야. 크로스 카운터 치고는 되게 메이플 블록 같아. 뭔가 맵이 되게 밝은데? 원래 크로스 카운터가 밝긴 하지. 같이 하기 없어졌어요. 친추 같이 하기 없어요 이제 카스에. 유리한 거 없어. 똑같아요. 다 공평해. 크로스 카운터가 어떻게 돼 있었지? 이 중앙에다가 여기서 맨날 빼꼼하는 친구들 있었고, 빼꼼하는 친구들 하고 여기 넘어가고. 여기 막혀있네 여기는? 원래 여기 막혀있나? 네, 맞았다. 헤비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 들어가는 데 없나 여기는? 아, 여기 이렇게 날아다녀? 점프 파워 너무 센데 이거? 점프 파워 너무 센데? 여기 요런 데도 있네요. 여기 딴 데 갈 게 없나? 막다른 길이야? 좋겠네. 아씨. 아, 여기 레드 스폰이구나. 아, 점프력이 많이 세네. 여기 블루 스폰? 아, 나 게이지 안 채웠네. 실화야?
크로스 카운터는 원래 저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크카하면 또, 예? 볼트 액션 딱 해줘야지. 아, 볼트 액션 없나? 카스는? 아, 씨발. 아, 근데 여기 스타 체이서 쓰긴 힘들 것 같은데, 님들아? 점프대가 많아서 곳곳에 점프대가 많아서 스타 체이서 좀 힘들 것 같아. 여기, 아, 여기서 쓸까? 여긴 스타 체이서 쓸만하겠다. 아, 여기, 오케이. 여기서 스타 쓰면 좀 괜찮겠다. 예, 오케이. 여긴 좋다. 씨발. 너무 일찍 앉았다. 아, 여기 스타 체이서 괜찮겠다. 여긴 된다. 여긴 스타 먹힌다. 싫어요, 알림? 알람 울리는 거 싫어요? 알람 싫어요? 씨발. 제발! 제발! 가자! 야, 벙버 개각이다, 이거 진짜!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나이다! 스턴 개꿀! 스타 체이서 개꿀! 폴링 씨발! Thank you. 야, 여기 개꿀인데 지금? 개꿀! 와, 10킬 개꿀! 아, 벤시만 아니었으면은. 아, 여기 스타체에서 밥도둑이네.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만 남아가지고 사람들 다 모였어. 개꿀. 어딨어, 인간? 여기도 뭔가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아, 여기야? 폴링! 요번에는 이거야. 이거 써야 돼. 이거 쓰고 아까 거기 가야 돼요. 근데 아까 거기가 이제 하플일 거야 아마. 졸라 사기거든요. 졸라 하플일 거야 아마. 숙주 사운드 뭐야?
꺼져! 아! 좆됐다! 어, 싫어? 어, 개꿀? 고마워. 헤비 가즈! 헤비 좀비 가즈! 야, 헤드 맞았다. 혈적 헤드 맞았다! 아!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아, 씨발, 살았는데 헤드 맞았어. 씨발. 헤드 혈적이 풀렸는데 헤드 맞았어. 야, 큰일났다. 이제 좀비 가면 안 된다. 이번 판 2분 관전. 이번 판 2분 관전 실화야. 응. 야, 씨. 아, 관전 너무 오래 했잖아. 아. 여기 아니면 안 돼! 여기 아니면 답이 없어! 체이서, 씨발. 존나 밀쳐. 헤비야, 가즈! 리퍼 가즈! 야, 스팅 뭐야? 스팅 좋다. 리퍼 가즈! 방법? 아, 방법 멀었네. 수호야, 2분, 1분 버틸 수 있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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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의리! 의리, 의리! 의리 알지? 야, 너 존나 많은데, 이거? 야, 이거 뭐야? 접대카스 뭐야? 접대카스 뭐야? 개꿀! 접대카스 개꿀! 접대카스 개꿀! 어. 야, 아까 몇 킬, 9kill 한 것 같은데? 헤드 4kill에다가 접대로 한 4kill 잡고. 뭐야, 이거? 잠깐, 뭐야, 전화 왔어. 뭐야, 전화 왔네? 지금 뭐야?
9kill 개꿀! 접대로 9kill 했어. 아, 네. 아, 네. 근데, 아, 리퍼가 아까 왜 잘 안 날아가나 했더니, 저기 아까 좀비, 아까 제가 내리막길 내려갈 때 뚝뚝뚝 끊기는 거 봤어? 저기 좀비 그거 있었나봐. 덜 밀리는 거. 그래서인지 리퍼가 덜 날아갔네, 아까 보니까. 아, 근데 벙버 아까 했으면 개꿀이었는데 벙버가 존나 아깝겠네요.